지금 스키장 가는 길 쪽에 사고가 엄청 크게 났거든요. 차가 모닝인데 여자분이 타고 계셨어요. 약간 아줌마인데 차가 심하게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를 돌려서 다시 그쪽으로 가서 조금 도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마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레카나 뭐 이런 거 안 온 거 보니까 연락을 따로 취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다시 돌려서 가보겠습니다. 이쪽 근처 어디에서 사고가 나셨는데 차가 어디 갔냐? 저 차예요, 저 차. 근데 앞에 심하게 망가지고 유리도 다 깨졌어요. 깜빡이를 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커브길이라서 위험할 것 같아요. 위험한데? 아, 괜찮으세요? 지나가다가 괜찮으세요?
아니요, 지금 손이 다 아파가지고.
따로 보험회사에 통화하셨나요?
네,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금방 온대요? 아, 지나가다가 위험하게 사고 난 것 같아가지고.
아, 네네네.
어, 어떻게.
여기가 미끄러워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아, 이쪽에서요? 여기 지금 커브길 쪽에서 블랙 아이스 때문에 미끄러져서 차가 돌았나 봐요. 일단은 레카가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차를 일단 조금 더 뒤로 세워놓고 아주머니는 차에 태워야겠어. 일단은 차에 조금 계실래요? 추우실 것 같아서 이, 이쪽으로 오세요. 차 올 때까지 조금만 계세요.
아직 안 왔어.
야, 레카가 와서 어휴, 진짜 다행입니다. 크게 안 다치셔가지고. 조금 팔을 계속 구부리고 계셔가지고 병원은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외상 쪽으로는 크게 다친 데가 없으신 것 같아요. 안에 에어백도 터져 있고. 아, 저도 옛날에 저런 사고를 한번 당한 적이 있었어가지고 또 아주머니 혼자 계시니까 혹시 기억을 잃으셨을까봐 아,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에이, 고민할 시간에 계속 마음에 남을 바에는 그냥 차를 돌리자 해서 돌려서 왔는데 다행히도 조금 편하게 따뜻하게 계셨다가 조금 마음 안정 찾으시고 그러고 레카 오자마자 바로 가셨어요. 크게 안 다치시길 바라면서 자, 그럼 오늘도 스키장에서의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시기 바랍니다. 않았습니다. 탑승 위치를 확인하시고 탑승 후에.
공공팔육. 오, 야, 하은아, 스키 이쁘다.
끼요?
어.
포인트가 달라진 것 뿐인데 맞죠?
아, 눈 한번 털고 가야지.
더워서 안 탈 거죠?
뭘?
스키.
스키를 안 탈 거냐니?
더워서 안 탈 거죠? 영상 십, 십오 도까지 올라가던데?
언제?
아니요, 다음 주 뭐, 뭐 수요일, 목요일 이럴 때? 수목, 금, 토.
근데 스키를 왜 안 타?
일? 워터파크잖아요.
그래도 타야지, 병신아.
안 탈 거 다 알아요, 저.
난 탈 거야.
그럼 형 타면 저도 나올게요.
난 무조건 탈 거야.
근데 어차피 강습이에요.
난 무조건 탈 거야. 브이, 브이. 중간 저기서 멈출게.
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Keeps you up at night, yeah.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
수상스키의 황태자 김시영. 어? 너 누구랑 타고 있어, 시영아?
저 아까 민석이랑 지영이 형이랑 타다가.
알겠어. 조심히 타. 어, 어 안녕하십니까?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저기서 타는 건 봤어요.
어, 어 진짜요?
예, 태- 재즈에서. 예.
저 그거 타고 지금 방전됐어요.
어.
열두 시에 강습인데 방전됐습니다.
아, 그래요? 아까 너무 진짜 액션적으로. <laughs> 어.
<laughs> 연기했어요, 연기. 스키 잘 타는 척 연기.
<laughs> 아니, 너무 제일 잘 타, 제일 잘.
어, 아드님은
야, 수요일, 복귀했다가 수요일 날 또 와요.
아, 복귀요? 저녁은 그럼 언제 하는 거예요?
이십칠 일.
아, 십이월 이십칠일?
어, 이십칠 일. 그렇게 여기 강습에 맞추려고 수요일 날 나와서 금요일 날 복귀.
아, 우와, 짱이다.
수요일 날 나와서 금요일 날 복귀.
대단하다.
그렇게.
<laughs> 지영 형님, 안녕하십니까?
야, 누가 이 형한테 인사하는데 이것만 하냐? 이렇게.
뭐, 볼에 뭘 붙인 거야?
이거? 그거 테이핑.
멋있다, 야. 하은아, 저기 중간에서 기다릴게. 조심히 타십시오. 조심히 타, 찬이야. 혼자 타고 있어?
아니야, 애들 훈련.
그만해. 어? 너 타야지.
저 내일 가잖아.
어딜 가?
강습.
내일, 내일 바로 해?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아, 잠깐만. 야, 우리 돌아오는 주에 레벨 일 그거잖아.
네, 주말.
아우, 씨. 어, 진짜 무서운데?
파이팅!
아, 나 무서워. 나 지금 첫 슬로프야.
에이, 잘 타잖아요.
아예 무서워.
파이팅! 보여주세요.
어씨. 달려볼까, 한번? 갈게!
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아, 이제 조금 있으면은 강습을 하러 가야 되는데 체력을 조금 아껴뒀다가 강습 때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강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테크노 슬로프 정상인데 사람도 없고 눈도 너무 좋아요. 하지만 조금 덥습니다. 넌 무슨 해병대 가서 서퍼가 돼서 왔어? 어? 이렇게 변해도 되는 거야, 사람이? 이건 뭐야, 씨, 개목걸이야? 아, 야, 덥다, 더워.
야, 이거 잃어버리기 딱 좋네. 안 빠져요?
어, 더워. 안녕하세요. 혹시 맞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날씨가 더워지는데? 이거 팔에다가 차시면 되고, 오늘이 첫 슬로프인가요, 그럼? 네. 그러면 일단은 재즈 한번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